됐나요?
네.
네. 바람 보이죠?
이거 짜공인가요, 그냥? <laughs> 안 보여.
차마 더 버리고 갈 수가 없어.
이제 해도 돼.
이거는 트러플, 이거는 치즈 어니언.
이건 트러플, 이건 치즈 어니언, 이건 닭강정, 이건 떡.
이거는 케사디아. 이건 combo one.
Combo one. <laughs> 타코, 타코.
타코 케사디아 윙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소세지 금방 나오네?
Yes.
엄청 금방 나오네. 내 거 금강산?
내 거 한라산.
리미 거 한라산. 예.
저희가 나은 것 같은데?
야. 와, 대형 트리 같다. 우와, 진짜 잘 찍혀. 와, 예쁘네. 야, 근데 이건 눈으로 담아야겠다. 진짜 예쁘다. 야. 이게 아리랑이야? 아리랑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끝나가나?
그 마지막 거 그래?
그렇겠지 뭘.
끝났네. 노래 끝났잖아.
아, 오늘 여기 좋아.
어머니 잘 먹겠습니다.